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은 메탈 비녀 이용해서 정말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쉽고 빠른 올림머리 해볼게요. 반묶음 해준 상태에서 밑에 머리 묶으면서 끝을 약간 느슨하게 그냥 쏙 빼주세요. 메탈 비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이제 살짝 비틀으면서 올려주세요. 머리를 살짝 비틀어 주세요. 이제 남은 머리는 이제 몇 번 비틀었으면 요 안에 안 보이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남은 머리는 계속 위로 올리면서 이렇게 비틀어 주세요. 약간 소라머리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맨 위쪽에 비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정말 짱짱하게 고정되고요. 고무줄이랑 비녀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쉽고 빠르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재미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응용해서 예쁘게 해보세요.